오 차원의 영역은 현실을 인식하고 참여하는 방식에 대한 놀라운 변화를 의미합니다. 이것은 우리의 의식이 더 높은 차원으로 상승하면서 삼 차원 현실의 제약에서 벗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대신에 우리는 더 깊은 존재감을 포용하는 방향으로 진화합니다. 우리의 지구와 인류는 진화의 과정을 통해 육체적과 영적인 측면에서 기존의 규범을 초월하기 시작합니다. 영적 각성과 더 높은 인식 수준은 두려움, 공격, 분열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얽매이지 않고 사랑과 협력을 통해 조화로운 존재를 수용하면서 우주와의 연결을 깨닫게 합니다. 이것이 오 차원 현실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. 오 차원 현실에서 우리는 새로운 지구를 창조하는 역할을 합니다. 이것은 과거에 부과된 제약을 넘어서기 위한 집단적인 지혜의 표현입니다. 이 여정은 우리를 우주의 자연적인 리듬에 적응시키도록 초대합니다. 이 특별한 여정을 통해 감각 능력이 세련되고 강화되며 우리는 내면의 운영체제를 업그레이드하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변화에 대처하는 방법을 배웁니다. 이러한 변화를 탐색하면 주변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확장될 것입니다. 또한 오 차원 현실에서는 활동과 힘, 그리고 비전과 직관을 더 깊이 이해하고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. 우리는 새로운 패턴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더 높은 수준의 비전과 직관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여정을 통해 우리는 물질적인 부와 외부 성취에 주로 초점을 맞춘 삼 차원적 사고방식을 뛰어넘고 사랑과 연민이 진정한 통화가 되도록 허용하게 될 것입니다. 이러한 변화와 함께 우리는 더 깊은 연결을 원하게 되며 모든 측면에서 진정성과 조화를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개인적인 각성은 자신뿐만 아니라 인류를 새로운 지구에서 조화로운 존재로 이끄는 집단적 진화에 기여할 것입니다. 이러한 깨달은 현실은 물리적인 현실의 제약을 초월하고 더 높은 차원의 존재를 나타냅니다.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새로운 세계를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. 이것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공동체와 세계에 기여할 수 있는 흥미로운 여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